네, 안녕하세요. 2022년 6월 마지막 행사, 조금이라도 알뜰 쇼핑에 도움되는 영상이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전통시장점, 상생점, 가맹점은 행사 상품 및 금액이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6월 23일부터 30일까지 행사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신비 복숭아 800g 한 팩에 9,980원, 의성 자두 800g 한 팩에 5,980원, 샤브샤브 모듬 채소 4,480원, 아사기 상추 1,280원, 실속 양배추 한 통에 1,980원, 양송이 버섯 한 팩에 2,480원, 서산 수미 햇 감자 2kg 한 상자에 5,980원, 나주 꿀 고구마 1.5kg 한 상자에 5,980원, 호박 고구마 1kg 한 봉에 3,980원, 쌈 다시마 기획 2,980원, 양념 안창살구이 700g 한 팩에 13,980원, 미국산 냉장 갈비살 100g당 2,880원, 미국산 냉장 아롱사태 100g당 2,480원, 밥도둑 명태회젓, 창난젓 각각 4,980원이고요. 두 개 구매하시면 10% 할인, 교차 구매 가능합니다. 백명란, 양념 명란 각각 4,980원, 두 개 구매하시면 20% 할인, 교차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여기 있잖아요. 아르헨티나 붉은 새우 14,800원에서 12,800원, 의성 마늘 계란 25구짜리고요. 8,980원에서 6,480원. 구독과 좋아요. 순한 조미오징어, 참맛 진미오징어 각각 8,980원에서 5,980원, 볶음 조림 멸치 8,980원에서 6,980원, 조림 멸치 6,980원에서 4,980원, 햇찰보리쌀 4kg 한 봉에 6,980원, 황태채 300g 한 봉에 11,980원, 빼빼 롱다리 8,980원, 오리온 참붕어빵 2,980원, 쌀로별 오리지널 1,880원, 크라운 초코하임, 화이트하임 각각 3,380원, 해태 구운 감자 2,980원, 해태 구운 양파 4번들짜리고요. 2,680원, 갈릭 버터브레드 4,980원, 칸타타 아메리카노 프리미엄 라떼 각각 1,080원, 오랑지나 1,280원, 폴 메디슨 body wash 화이트 머스크 8,480원. 노브랜드 표준형 리모컨 선풍기 44,800원에서 39,800원. 노브랜드 스탠드형 서큘레이터 79,800원에서 74,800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할인되는 상품 구독과 좋아요. 짜지 않은 삼천포 멸치 9,980원에서 6,980원. 냉동 손질 통오징어 700g 한 봉에 9,980원에서 7,980원. 안성쌀 추청 10kg 한 포에 33,800원에서 24,800원. 추억이 부드러운 강냉이 300g 한 봉에 4,980원에서 3,480원. 올바른 식공 미숫가루 1kg 한 봉에 11,800원에서 7,800원. 페타치즈 200g이고요. 5,480원에서 2,740원. 상하 지방을 낮춘 고단백 치즈 7,480원에서 3,740원. 데일리 콤부차, 레몬, 피치, 모루 블러드 오렌지 각각 8,980원에서 7,980원. 2% 부족할 때 1.5리터고요. 1,980원에서 990원. 노브랜드 스파클링 오렌지 망고 980원에서 490원. 오뚜기 열라면 3,150원에서 2,450원. 삼양 맛있는 라면 4,480원에서 3,580원. 삼양 열무 비빔면 2,920원에서 2,120원. 로품 바오밥 세라마이드 트리트먼트 12,800원에서 11,800원. 로품 바오밥 21차 프리미엄 샴푸 14,800원에서 13,800원. 노브랜드 표백제 3kg 한 봉에 6,980원에서 5,980원. 자, 이번엔 포인트 적립하시면 1+1 행사하는 상품 구운 아몬드 450g이고요. 2개에 9,980원. 호두 450g짜리 2봉에 9,980원. 폰타나 무지방 오리엔탈 드레싱, 키위 드레싱, 파인 드레싱 2개에 3,480원. 풀무원 춘천 막국수 2개에 6,980원. 춘천식 닭갈비 350g짜리 2개에 8,580원. 아워홈 에어 너비아니 2개에 7,980원. 자, 이번엔 2+1 행사하는 상품인데요. 애니가드 프리비 마스크 KFAD 3개에 5,160원. 애니가드 4각 마스크 블랙 3개에 11,960원. 애니가드 프리비 어린이 마스크 3개에 7,960원. 구독과 좋아요. 자, 고객님, 이렇게 6월 마지막 행사 안내드렸고요. 가격 비교 한번 해보시고 이번 주도 노브랜드에서 알뜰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